안녕하세요 여러분, 앙찌입니다. 제가 투자자로서 그래도 한 단계 나아가고 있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두 가지 정도 있는데요. 첫 번째가 스스로 공부해서 맞췄을 때, 남의 얘기 듣고 맞추면 기분은 좋아도 막상 배우는 건 없는데 스스로 고민하고 선택해서 방향을 맞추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저만의 노하우가 쌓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가 투자에 실패했을 때, 같은 금액이어도 벌 때보다 잃을 때 더 큰 충격으로 다가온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잘하기만 할 때는 살짝 공부를 손에서 놨다가도 한번 크게 잃으면 그때서야 내 투자 습관을 되돌아보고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는 큰 깨달음을 얻곤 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영상에서는 그 첫 번째 성공 노하우에 초점을 맞춰서 소개를 해드렸다면, 오늘은 두 번째, 그러니까 투자 실패 경험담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투자자들이 자주 겪게 되는 세 가지 케이스를 뽑아서 소개를 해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가 다른 사람이 좋다고 한 거 따라 산 경우. 투자할 때 자기만의 기준 잡는 게 중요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맞는 말인 게 세상에 좋아 보이는 기업이 너무 많습니다. 이 종목 저 종목 추천해주는 사람들 말 다 듣다 보면은 다 그럴듯하게 들립니다. 특히 내가 잘 모를 때는 그런 얘기에 더 혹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전에 지인 말만 듣고 우주 관련 브이 기업에 투자한 적이 있는데요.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때 사고 또 내려갈 때 무서워서 팔고 이렇게 다섯 번을 반복을 했는데 정말 이 종목으로 제가 돈을 번 적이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근데 저한테 그 종목을 추천해줬던 지인은 실제로 그 종목으로 돈을 계속해서 벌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저는 그 지인의 말만 듣고서 투자를 한 거기 때문에 그 주식이 지금 올라도 이게 왜 오르는 건지 또 떨어질 땐 왜 떨어지는 건지 핵심 원인을 파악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떨어지면은 아, 이거 왜 떨어지지? 이런 불안감에 막 급하게 팔아버리고, 또 그러다가도 주가가 오르면 큰 고민 없이 단지 주가가 오른다는 이유로 또 따라 타고, 그러다 보니까 같은 주식에 투자를 하더라도 그 지인은 돈을 벌고 저는 계속해서 잃었던 겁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직접 공부해서 판단한 주식이 아니라면 종목에 대한 믿음이 없을 뿐만 아니라 언제 사고 팔아야 될지 매매 타이밍에 대한 감도 못 잡기 때문에 돈을 벌기가 어려운 겁니다. 물론 이런 유혹은 주변의 지인뿐만 아니라 곳곳에 놓여져 있습니다. 뭐 유명한 펀드 매니저가 매수했다는 소식, 특정 커뮤니티에서 계속해서 언급이 되는 흔히 말해 지금 핫한 종목들, 그 중에서는 물론 정말로 오르는 것도 있겠지만 그렇게 따라 산 주식은 악재가 생길 때 심리적으로 취약할 수밖에 없다는 거 제가 절실히 느낀 깨달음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실패 사례는 성급하게 매매한 경우입니다. 우선 성급하게 매수를 하는 건 하락장일 때 특히 많이 겪었었습니다. 예를 들면 이천십팔 년 하반기에 미국 시장에 큰 하락기가 한번 왔었는데요. 몇 년 동안 주식이 계속 오르다가 오랜만에 찾아온 하락장이라 하락 초반에 그동안 너무 비싸서 못 샀던 주식들을 마구 사기 시작했었습니다. 근데 주식이 정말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더 떨어질 걸 대비해서 나눠서 샀어야 되는데 하락 초반에 현금을 백 퍼센트 거의 다 썼을 정도로 많이 사버리는 바람에 정작 그 이후에 계속 떨어져서 최저점이 왔을 때 더 살 현금이 없어서 너무 아쉬웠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저도 주식을 시작한 이후로 그런 큰 하락장을 겪은 건 처음이어가지고 요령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고점을 알 수 없듯이 저점도 절대로 알 수 없다라는 걸 늘 기억을 하면서 주가가 많이 떨어지더라도 항상 분할 매수를 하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백만 원이 있으면 이십만 원 넣고 또 그 다음부터 삼십만 원 넣고 또 사십만 원 넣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성급하게 매도를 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여러분, 최근에 주가가 많이 떨어지니까 좀 손이 근질근질하지 않으셨나요? 수익이 많이 난 건 여태까지 기껏 벌었는데 그거 잃어버릴까봐 빨리 팔고 싶고, 손실이 많이 난 건 여기서 더 잃을까봐 빨리 팔고 싶고, 특히 주변에서 미국 증시 버블 꺼진다, 이제 큰 폭락이 온다, 이런 류의 부정적인 뉴스들이 막 나오기 시작하면 더 마음이 조급하고 불안해지기 시작하죠. 저도 주식시장이 하락하기 시작하면 대응을 해야 되니까 몇몇 주식들을 팔기도 하는데요. 제가 파니까 기가 막히게 다시 회복하는 경우가 정말 많았습니다. 마치 시장이 제 행동을 다 지켜보고 있는 것처럼요. 공포에 사서 환희에 팔아라 이런 명언도 있지만 공포에 팔아버리는 실수를 계속해서 저지르게 되는 거죠. 결국에 좋은 주식들은 아, 괜히 팔았다 이렇게 후회를 하면서 다시 더 웃돈을 주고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장기 투자해라, 절대 팔지 말고 갖고 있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적어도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성급하게 패닉 셀링을 하는 그런 실수는 저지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차피 내가 좋다고 판단해서 투자를 한 거고 그 판단의 근거가 완전히 사라져버린 게 아니라면 그 단기적인 주가 움직임에 너무 일희일비하기보다는 조금 기다려보는 거죠. 저도 작년 코로나 때문에 거의 뭐 무너져 버릴 것 같은 그런 주식들도 오래되니까 다 회복하는 거 보고서 아, 역시 좋은 주식은 그냥 기다리면 되는구나 라는 걸 뼈저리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실패 사례는 바로 몰빵 투자를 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특정 분야에 돈이 많이 들어가게끔 쏠림 투자를 한 걸 말하는 겁니다. 처음에 주식 투자 시작할 때는 그래, 분산 투자해야 돼 라고 하면서도 막상 주식 투자를 막 하다 보면은 그 원칙이 무너져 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 원칙이 성장주 오, 가치주 삼, 그리고 배당주 이, 이 비율을 유지하는 겁니다. 만약에 성장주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비율이 육 대 이 대 이 이런 식으로 바뀐다면 성장주 주식을 일부 팔아서 가치주에 넣어서 오 대 삼 대 이를 다시 맞추자. 이게 제 원래 계획이었습니다. 근데 작년 한 해 동안 성장주가 정말 많이 올랐잖아요. 사실상 가치주, 배당주라고 하는 것들은 빛을 거의 못 본 한 해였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작년 시월에는 성장주, 가치주, 배당주 비율이 거의 팔 대 일 대 일 수준으로 올라왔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성장주가 계속 끝도 없이 오를 것 같다, 그래서 더 벌고 싶다라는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 비중 조절을 하지 않고 계속 유지를 했었습니다. 그런데 성장주는 가치주, 배당주에 비해서 주가 상승폭이 크기도 하지만 하락폭 역시 큽니다. 그러니까 성장주 비중이 높을 때는 오르면 당연히 좋지만 내려갈 때, 그러니까 시장에 조금만 하락이 와도 무너질 수 있는 위태위태한 포트폴리오가 됩니다. 그래서 작년 시월에 시장에 크게 한번 하락이 왔을 때 지금 제 계좌가 시장이 좋고 나쁨에 따라서 얼마나 크게 흔들리는지 좀 경험할 수 있었고, 십일월부터 조금씩 가치주와 배당주 비중을 늘리면서 다시 원칙을 지켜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또 한 번 성장주 주가가 많이 떨어졌는데 제 지인 중에서도 성장주 백 퍼센트 비중으로 투자를 하다가 크게 잃고 이제 분산 투자에 힘을 쓰기 시작하신 분도 있습니다. 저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원칙이 계속 바뀌는 게 아니고 한번 정한 분산 투자의 원칙은 꼭 지켜야겠다라는 깨달음을 다시 얻었습니다. 여러분도 너무 한 방향으로만 베팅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떨어지면 또 저게 올라서 좋고, 저게 떨어지면 또 이게 올라서 좋고, 이런 구조를 만들어서 부디 마음 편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투자 실패했던 생생한 경험담을 들려드렸는데요. 저도 뭐 길진 않지만 나름 경험을 해보니까 열 번 성공해도 한 번 크게 잃으면 정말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게 바로 이 투자 시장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더 버는 노하우를 아는 것만큼이나 잃지 않는 노하우를 쌓으시는 것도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의 이 실패 경험담을 통해서 여러분도 최근에 투자 습관을 생각해 보실 수 있는 그런 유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